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1월 8일입니다. 여기는 해바담 제1농장입니다. 예, 지금 여기 레드향 밭에서 오늘 레드향을 따고 있습니다. 이 레드향이 보이나요? 레드향이 안 보이죠? 그래서 올해 레드향 값이 비싸답니다. 이게 뭐 레드향을 막물 타는 느낌이잖아요. 없잖아요. 그죠? 레드향 비싸갖고 이번 명절에 선물하시는 분들은 좀 가격대가 세갖고 가슴 아플 것 같아요. 저도 가슴이 아파요. 여기 보세요. 레드향은 보이지 않고 이파리, 제주도 말로 썸만 무성해 보니까 저도 가슴이 아프답니다. 이 레드향 이거 한 개밖에 안 보입니다. 한 개. 이 가지 하나에 레드향 이파리 100에서 120개 열매 하나를 키운다고 했는데, 이게 뭐예요? 이게 잎이 100개인가요? 120개인가요? 1000개에 10,000개에 레드향이 하나 달려있네요. <clears throat> 이런 관계로 올해 레드향 값이 비싸서 다들 택배를 안 한다고 합니다. 택배 가격은 물리면 비싸다 그리고 고생은 고생대로 찐딱하고 우리한테 이익되는 거는 없고, 그래서 다들 농협이나 상인들한테 넘기고 있어요. 그렇지만 저는 넘길 수가 없답니다. 왜요? 수십 년 동안, 아니 10년 넘게 저와 고객들이 소통하면서 저희 레드향을 주문해 줬잖아요. 그분들에 대한 보답으로 저는 상인들한테 안 넘기고 오늘도 수확해서 고객들한테 보내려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답니다. 지금 따고 있어요. 지금 4시가 넘었는데 멀리서 보니까 뭐 여러 개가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나무는 그나마 잘 달린 나무예요. 잘 달린 나무라서 예쁘죠. 먹음직하죠. 아까 체험 오신 분도 있었는데 저희 레드향을 먹기 위해서 멀리서 멀리서 왔다고 합니다.
레드향, 우리 레드향 아니면 남원에 올 일이 없다고 말했어요. 용인에 사시는 분인데 1년에 한 번씩 여행을 여기 제주에 오는데 오늘은 아들이 중학교 2학년 올라간다고 이제 같이 왔더라고요. 그랬는데 여기 안 오면은 딴 데 가서 먹지 못하겠다고 꼭 저희 해바담 레드향을 찾아줘서 정말 정말 감사하답니다. 자, 그러면 좀 이따가 제가 이제 선별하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무에서 따놓은 거예요. 크고 작고 이거를 지금 선별해야 하거든요. 지금 선별하고 있어요. 나무에서 따갖고 오면은 이런 상태입니다. 요거는 선물용 중짜고요. 선물용 중짜. 요거는 가정용이고요. 요거는 선물용 대짜입니다. 이렇게 해서 선물용 상자, 가정용 상자 이렇게 예쁘게 해서 포장해서 내보내고 있습니다. 명절 벌써 예약들이 쭉쭉쭉쭉 들어가고 있어요. 여기는 해바담 제1농장의 레드향이었습니다. 며칠 있다가 제2농장 레드향 따러 갑니다. 날도 벌써 5시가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레드향이 또 힘이 너무 세갖고 꼭지가 퍼렁한 것도 있어요. 이런 것들은 나중에 한 말일쯤 돼갖고 따려고 합니다. 색깔이 아직 잘 안 난 것들도 있습니다. 오늘 몇 개나 따졌신가 한번 봐봐야 되겠다. 자, 레드향은 어디요? 해바담 레드향이죠. 레드향 주문하시려면 아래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면 네이버 쇼핑으로 갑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클릭해 보세요.